주말을 맞아 출조 계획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. 자외선 차단제와 모자, 물통은 챙기셨나요? 강한 햇살과 높은 자외선 지수, 말만 들어도 땀이 나죠? 이 찜통더위에 습도까지 높아져 불쾌감도 심하겠습니다. 이럴 때 걱정되는 것이 바로 온열 질환인데요. 대표적인 초기 증상은 두통, 근육 경련, 피로, 어지러움입니다. 이 초기 증상이 나타나면 바로 시원한 곳에서 휴식을 취하셔야 안전한데요. 출조 나가실 때 볕이 강한 정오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는 피하시고요. 목이 마르지 않더라도 물을 자주 마셔 온열 질환 대비 철저히 하시기 바랍니다. 먼저 전반적인 낚시 지수입니다. 좋음과 보통을 고루 보이겠는데요. 일요일은 슈퍼문 대조기로 해수면이 더 빠르고 높게 차오릅니다. 안전을 위해 해당 지역의 고조 시간을 정확히 숙지하시고 대비하시기 바랍니다. 먼저 서해안입니다. 국화도와 하조도는 좋음, 나머지 지수는 보통을 보이는데요. 어디로 가셔도 상관없을 지수입니다. 파고가 영 점 오 미터, 바람이 초속 오 미터 이내로 불어 설레는 출조 가능하겠습니다. 남해안입니다. 남해안도 좋음과 보통을 고루 보이는데요. 물때와 수온이 보통 이상의 지수를 보이고 파고가 영 점 사 미터, 바람이 초속 육 미터 이내로 불어 기분 좋은 바다낚시 즐길 수 있겠습니다. 다음은 동해안입니다. 동해안 울산은 보통, 울진 후정은 좋음을 보이는데요. 보통을 보이는 울산은 파고가 영 점 일 미터, 바람이 초속 오 미터 이내로 불어 대상 어종을 바꾸신다면 무난한 출조 가능하겠습니다. 마지막 제주입니다. 물때와 수온, 바람까지 좋음을 보이는 서귀포와 성산포인데요. 파고가 영 점 사 미터 이내로 일고 수온은 서귀포와 성산포가 각각 이십삼 도, 이십사 도가 예상됩니다. 대상 어종인 뱅에돔과 돌돔, 감성돔을 포함해 참돔까지 사 대 돔의 손맛을 모두 느끼는 주말 되세요. 지금까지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.